예, 그러면 예, 얼마 전에 이제 그 공개가 된, 원래는 극장에서 개봉을 하기로 했지만 어, 이제 우여곡절 끝에 아, netflix에서 공개가 된 사냥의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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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한번 해보도록 하죠.
<laughs> 예고도 없이 갑자기 사냥의 시간을.
대본에도 없는.
그럼요. 예,
예.
예, 정말 너무하십니다.
예, 예.
예.
해야죠.
대본.
예.
제가 안 보고 왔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 본데 보고 오셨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이- 이거는 이제 형돈 씨도 보고 저도 봤기 때문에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다음 주에 제가 이게 길게 글을 써야 돼서 생각을 정리하는 중인데
음, 예. 저희 거 같이 얘기하면서 하시면서 예.
이렇게 공개적으로 막 정리 안 된 생각을 막 말씀을 하게 하시면 예,
아니 정리라니요.
아.
저희 걸 들으시고 거기다가 갖다 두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되죠.
우리 파수꾼 윤성현 감독의 구 년 만에 신작 사냥의 시간입니다.
예.
저 파수꾼도 봤거든요.
십 년 아닌가요?
예.
뭐 구 년 뭐 예.
구 년인가? 예, 십, 예.
네, 뭐 구 년, 십 년, 뭐 일 년 차이가 뭐 뭐가
예.
아, 파수꾼을 하셨구나.
중요하겠습니까? 예.
저는 그래서 그런지 이제 파수꾼을 보고 사냥의 시간을 봐서 그런지 그, 아, 그 배우분
예. 사실 기대를 되게 많이 했어요.
배우
박정민 씨?
예.
박정민, 이재훈 씨 그대로 나오죠.
예, 그대로 나와서 아, 저거 어, 저런 장면이 있었대 나 생각이
예. 예. 예.
아, 근데 영화를 보고 그렇게
나더라고요.
예.
인연이 있는데, 아, 우리 박정민 씨 분량이 좀 너무 작았다 라는 그런 아쉬움도 조금 있네요.
그걸로 막 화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럴 거면 왜, 왜 나왔냐, 뭐.
아, 박정민 씨가 어, 나는 어, 이렇게 짧게 나와야 되나?
예.
라는 싶을 정도로.
음, 음.
음, 근데 뭐 어쨌건 영화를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아,
예. 저는 이거 진짜 나오자마자 바로 봤거든요. 온 가족이 같이 봤어요.
저도요.
일단 엄마 아빠랑 같이 보기에는 조금 이 영화는요 피해야 됩니다.
예.
왜냐면 욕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아, 맞습니다. 예.
근데 엄마 아빠가 그, 예.
특히 최우식 씨가 욕을 너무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끼리 나눌 수 있는 그 찍찍찍 그 갈기는 그런 욕 있잖아요.
예. 음. 예.
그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엄마가 음, 아유 욕 너무 많다 들어갈게.
예.
그래서 저는 아버지랑 셋이 같이 봤거든요.
아, 아, 저는
<laughs> 예. 네.
아, 예, 한숨에 많은 것이 포함이 좀 되어 있네요.
예.
근데 저는 사실 그래요. 이 영화를 보면서 제일 처음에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뭐 완전 재미, 재미없게 봤, 지금 평이, 평점이 네이버 평점이 지금 오 점 육공인데 저는 이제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사실 그런 어떤 시도 있죠.
예. 날, 난리가, 난리가 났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약간 설정 자체가 근미래.
예. 예.
그리고 일단은 원화 가치가 하락을 하고 경제가 뭔가 공황, 뭔가 붕괴가 되고 달러 가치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뭐 상승이 되는 어떤 그런, 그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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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나 이제 그런 약간 근미래적인 설정이 되게 좀 제일 초반에는 어 되게 좀 신선했어요.
예. 예.
아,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설정을 하는구나.
그렇죠. 예.
왜냐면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그 배우분들 있죠.
예.
연기보다 그분들이 입고 있는 그 의상.
예. 아, 챔피언.
왜냐면 그 의상, 그 의상에 대해서 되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이게 이제 이런 의상들이 보통 영국이라던가 약간 이제 프랑스 쪽 슬럼가에 있는 그런 그 예전에 그 어린 갱단들 있잖아요.
예. 음. 예.
그, 그런 스타일들의 그 옷들이거든요, 사실.
예.
그런 영화들 보면 많이 나와요.
예. 예, 그렇습니다.
택시라던가 뭐 다른 영화들 보면 많이 나오는 의상인데, 어, 아, 그 김, 우리나라의 근미래적인 설정에다가 그런 의상 스타일을 같이 스트리트 의상들을 같이 집어넣어.
예. 음. 예.
아디다스 막 그 추리닝이라던가 그런 옷들을 보면서 아, 오, 야, 이런 걸 되게 시도를 했구나라는 그런 거는 좀 보긴 봤어요.
예. 예. 예.
일단은 왓챠 평균 평, 평균
예.
예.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이 점 육.
예.
네.
키노라이츠 우리 그 철이가
예.
삼십이 퍼센트.
가장 사랑하는 예.
예. <laughs>
제가 말씀드린 그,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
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은 좀 칭찬할 만하지 않아요?
아우, 그거는 뭐
전문가 평점은
예.
저도 예.
아직 없고요.
예.
예. 어떻게 보세요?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예.
이게 전문가 평점은 나올 수밖에 아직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개봉 영화가 였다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공개적으로 점수를 못 보내는
예. 음. 그렇지.
음.
이상한 일은 그래서 이제 이제 관객 평점만 쌓이고 있는데 이게 뭐 그날에 netflix 가입자도 다 보셨고 그리고 이게 또 불법 다운에 엄청 또 퍼지면서 이게 뭐 거의 수십만이 지금 본 상태인데 이게 관심을 끈 만큼 또 이제 독하게 보신 분들이 많아서 예.
어. 예. 다 봤죠. 아, 그래요? 이미 많이 봤어요. 어. 그러니까 기대를 많이 했으니까. 왜냐면 이제 뭐 그런 기사가 많이 떴잖아요.
예.
우여곡절 기사가 많이 떴기 때문에 일단 시선이 굉장히 많이 가 있었지.
예. 근데 제가 윤성현 감독에 대해서 조금 아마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는 조금 이야기를 드리자면 이분이 좀 성격이 정말 영화에 대한 집념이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네. 예. 어. 예. 완벽주의자세요?
뭐냐면 이분하고 이제 같이 데뷔하신 분이 그 조성희 감독이라고 늑대 소년 있잖아요.
어. 예.
그 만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윤성현 감독하고 워낙 친해서 이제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 보면 이분이 영화 아카데미에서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파수꾼을 만들면서 이렇게 완전히 스포트라이트 받고 데뷔하신 분인데 이분이 정말 말을 안 듣는데요.
늑대 소년. 음. 예. 예.
그러니까 영화 아카데미가 그게 감독들이 교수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 지시도 하고 이렇게 뭐 화도 내시고 뭐 이렇게 고쳐라 저렇게 말하 이래 말을 하면 윤성현 감독 절대 말을 안 듣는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그, 그 지도 교수들이 거의 막 그래 네가 네 맘대로 해라. 네 그래 막 포기할 정도로 고집이 엄청난 사람이에요.
본인의, 본인의 의지가 어, 엄청나게.
그런 근데 어쨌든 파수꾼은 엄청난 평가를 받았던 작품이고
예.
파수꾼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근데 이분이 왜 십 년 동안 못 만들었냐 하면 사실은 그 이유 때문이에요.
음. 왜요?
우리나라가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약간 순응하는 그런 게 아니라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영화를 만들려면 조금 지금 사실 큰 영화가 찍으려면 메이저 영화사에 예 말씀하신 그런 사회성 제가 뭐 윤성현 감독 사회성을 이렇게 비난하고 이런 건 아닌데 워낙에 그 창작자로서의 고집이 세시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 십 년 동안 몇 편이 엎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사회성이 좀 있어야 된다. 어, 예. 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아, 타협도 없고. 어. 아, 예.
진행하다가. 그게 이제 너무 타협을 안 하시고 근데 그게 저는 되게 좋은 점이라고 봤고 그래서 더 자기 색깔의 영화가 나올 거라고 봤어요.
예. 음. 그렇죠. 강단이 있으시니까.
근데 결국 이분이 이제 선택한 영화사가 이제 리틀빅 픽처스라고 이 영화 제작사인데 이게 뭐 제 이름부터 되게 작은 영화사에서 찍을 수밖에 없는 그렇지만 또 제작비는 또 상승을 해서 구십억이든 <gasps> 예 그런 영화를
예. 예. 음. 예. 어. 보면은 제작비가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사실은.
뭐, 뭐 세트도 막 그러고.
왜냐하면 이게 그 보시기에 이게 미, 이 영화가 미술이나 이런 것들이 보면 점, 뭐 세트건 뭐 씨지든 모르지만 공을 많이 들인 건 사실이에요.
예. 엄청나요. 공을 많이 들였어. 돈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
예, 그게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해 보여서 아마 이게 돈이 작게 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그런 느낌을 나게 하는 것들이 돈을 많이 들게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럼요. 그 자전거포 건물이라던가 막 그런 것들도 그걸 지저분하게 어디서 꾸민 거 아니에요.
그럼요. 예. 아마 아웃렛 이런 데 망한 데 가서 아마 꾸민 것 같아요.
그래.
제 느낌에는.
아, 그러네. 나, 아, 너무 궁금했어.
예.
아니, 이렇게 더러운 건물을 어떻게 찾았지?
제가 일산에 가면 그런 데가 많아요.
근데, 아, 있어요.
일산에 가면 아웃렛을 열었는데 망한 데가 많아요.
그래. 예.
그래서 건물 구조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런 데를 찾은 거네. 거기를 다 이걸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낡, 낡게 만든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제 뭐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이분이 자기의 어떤 고집과 그런 것들을 완전히 집약해서 영화를 찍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네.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대다수 여기 출연 배우가 그 파수꾼이나 이런 데서 또 그 박해수 씨 빼고는 다 이렇게 익숙했던 배우들을 써서 한번 그 사람들의 그 파수꾼이 고등학생
예. 음.
그렇죠.
이야기였잖아요.
예.
그럼 그럼 이거는 사실은 십 년 후긴 하지만 그 아이들의 어떤 미래를 한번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해봅니다.
저희 일단 일단 그 기자분들이 쓴 리뷰, 평론가분들 아직 안 쓰셨으니까 스포츠 경향의 이다운 기자가 쓴 리뷰 헤드라인은 아, 편파적인 시네 리뷰, 시네 리뷰, 졸음, 사냥의 시간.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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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졸렸다 이거예요.
음.
그리고 다른 분이 또 졸음과 한판 승부다.
예.
총성이 난무하며 긴장감 백 배여야 할 caper movie임에도 불구하고 내려오는 눈꺼풀을 막을 수가 없다.
예. 예. 예.
요거 이제 아무래도 집에서 누워서 보시니까 <laughs> 그런 게 아닌가.
이게 그러니까 사실 그래요.
어, 예.
아, 또 사실했다.
어.
그 이게 그 caper movie를 우리는 너무 좀 신나고 좀
어. 네. 어.
킬링 타임용으로.
액티브한 거에 좀 익숙하지 않나 싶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뭐 그 근래 가장 성공했던 그 뭐죠, 오션스 시리즈 같은
네.
예.
음.
뭐 그런 거를 아마 기대하지 않았을까.
예.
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음.
예.
탁 하나 이게 그 이후로 참 이게 이 영화에 좀 집중하기 어려웠는데 우리 박해수 씨가
네. 예. 예.
음.
어, 그 살려주잖아요.
예.
재밌네요 하면서.
예.
어.
그동안 그 이유를 도저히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게 이제 이 양반이 그,
음.
거기서부터 저는 좀 몰입하기가 좀,
예. 그러니까 hired killer는 맞는, 그러니까 고용된 킬러는 맞는데
예.
예.
이분을 그냥 너무 직접적으로 이제 이 사람들을 이제 죽이라고 보낸 고용 킬러로만 보면 이분의 좀 해석이 너무 협소해지는 게 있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분을 그러니까 그 왜 보내줬다고 보기보다는 이분이 얘들하고 벌이는 그 게임 같은 상황이 을 조금 은유적으로
그럼 왜, 왜, 왜 보내줬을까요? 예.
그러니까.
보면 되지 않나 싶어요.
근데 저도 저도 느낀 게 아, 그래서 사냥인가?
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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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 그러니까
라는 게 느껴졌어요. 예.
기득권을 얘기하는 건가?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오십 대 같은 저 같은 세대를 진짜 혐오하거든요.
예.
이유도 없이. 그러니까 당신들이 우리들을 다 뺏어갔다.
아, 진짜요?
그리고 우리 아니 실제 그래요. 그래서 뭐 자기들의 앞날을 완전히 막아버린 그리고 망쳐버린 그런 세대로 많이 뭐 포기하는 뭐 자포 세대 이런 말도 있잖아요.
어. 아. 음.
굉장히 오래된 말이죠.
근데 그러니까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미래를.
예. 예.
근데 그런 세대의 입장에서 자기들의가 살아야 될 이십 년, 삼십 년 후를 생각을 해보면, 근데 그 앞에 세대들은 뭐 저 같은 세대나 지금 사십 대만 하더라도 뭐 직장을 일 년, 십 년, 이십 년 다니면서 이렇게 차분차분 모았단 말이죠.
음. 네? 음.
돈을 모으거나 뭐 가족을 꾸리거나 뭐 장사를 하거나.
음.
근데 지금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에 자기가 한참 일해서 뭐 돈을 벌고 뭐 미래를 준비해야 될 시간에 집에서 게임밖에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음.
음.
돈을 벌 수 없는, 그게 뭐 자기들의 문제이지 사회 문제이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면 앞으로 남아있는 이십, 삼십 대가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삼, 사십 대, 사십 대 이후가.
음.
예.
그러면 그 상황을 이 영화에서처럼, 그러니까 자기들은 무언가를 해보고 싶었지만 구조적으로, 사회적으로 혹은 그런 뭐 거대한 권력이 있었던 그런 것들이 자기들을 막는 현실을 그 박해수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제 표현했다고 보시면 뭐 그렇게 좀 왜라는 대답이 조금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음. 음.
그렇죠. 이제 평론가분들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는 거고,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아니 <laughs> 왜 놔줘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해봅니다. 예.
근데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너무 편파적으로
어
음.
뭐가요?
이렇게 한쪽의 장르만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어, 예, 예.
음.
스릴러나 이런 그 그런 쪽으로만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개연성이 약간 떨어진다라고 한번 몰입에 방해를 받으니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음.
저는 좀 집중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형돈이와 대준이. 후!